난 헬스장에서 삼 년 넘게 트레이너로 일했어. 퇴사하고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지 고민이 많았지. 처음에는 나도 퇴직금 같은 건 생각도 못했거든. 내가 헬스장과 계약한 건 프리랜서 계약서였고 퇴직금은 회사 직원들만 받는 거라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감자 노무사님 사무실을 찾아가서 상담을 받았지. 상담 첫날 감자 노무사님이 하는 말이 계약서에 프리랜서라고 써있다고 다 프리랜서는 아니에요. 실제로 어떻게 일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아니, 그 말을 듣고 나서 완전 귀가 쫑긋해졌어. 그동안 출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었고 피티 수업 외에도 헬스장 내에서 각종 업무를 맡아 했는데 이게 퇴직금 받을 근로자로 인정될 수 있는지 궁금했거든. 우선 나와 다르게 피티 수업만 하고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없는 트레이너라면 근로자로 인정받기 어려워. 왜냐하면 수업이 없는 시간에는 자유롭게 개인 시간을 쓸 수 있는 경우에는 사용자의 지휘나 감독을 받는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이야. 이런 경우에는 노동법상 근로자성이 인정되지 않아서 퇴직금도 받을 수 없을 가능성이 높아. 하지만 나는 이와 좀 달랐어. 매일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센터의 스케줄대로 수업을 진행했지. 더군다나 운동기구 관리, 탈의실과 샤워실 청소 같은 일까지 센터의 지시로 수행했어. 심지어 전단지 배부 같은 홍보 업무도 강제로 맡았고 조퇴나 결근을 할 때도 팀장님 허락을 받아야 했다고. 감자 노무사님이 말하시길 이거면 충분히 근로자성 입증 가능하겠는데요 하더라. 그럼 대체 근로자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뭔지 감자 노무사님이 알려준 내용을 짧게 정리해줄게. 근로자성 판단 기준과 관련한 대법원 판례를 요약해볼게. 업무 수행 과정의 종속성을 먼저 알아봐야 해. 사용자가 정한 규칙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고 업무 지시나 감독을 받는지 확인. 다음으로 근무 시간과 장소의 지정 여부. 출근 시간, 근무 장소가 사용자의 규정에 따라 정해져 있으면 종속성 인정 가능. 경제적 종속성, 고정급을 받고 근로소득세를 원천 징수하거나 사 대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 근로자일 가능성이 높아. 내 경우 센터에서 내 업무 시간과 업무 장소를 정해주고 언제나 센터의 관리와 감독을 받았어. 그래서 감자 노무사님과 본격적으로 증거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지. 내가 받은 오픈 마감 지시 내역이 담긴 단체 대화방 캡처본이라든지 매달 받았던 급여 명세서, 조퇴나 결근 시 팀장에게 허락받은 기록 같은 것들을 다 모아서 제출했어. 그뿐만 아니라 센터가 나한테만 전단지 배포 같은 부수적인 업무를 지시했다는 점도 중요한 증거가 됐어. 이제 우리는 노동청으로 출격. 상담 과정에서는 내가 센터의 규정과 통제하에 일했음을 하나하나 입증했지. 예를 들어 내가 피티 수업만 진행한 게 아니라 센터에서 요구하는 무료 오티 오리엔테이션 수업을 강제로 진행했고 언제나 팀장의 지시에 따라 움직였다는 걸 설명했어. 또 내가 자유롭게 근무한 게 아니라 센터의 스케줄과 지시에 따라 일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프리랜서가 아니라 근로자로서 인정받을 수 있다고 강하게 주장했지. 결국 노동청에서 내 근로자성을 인정했어. 아니, 내가 그동안 프리랜서 계약서에 속아서 퇴직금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근로자처럼 일한 덕분에 퇴직금을 받게 된 거야. 그동안의 억울함이 다 날아가고 퇴직금도 받을 수 있게 되니까 그동안 일한 보람이 느껴지더라고. 결론. 표면적으로 프리랜서라고 쓰여 있어도 절대 속지 마라. 중요한 건 계약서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일했던 근로 조건과 환경이야.
정해진 출퇴근 시간, 센터의 지시를 받고 다른 업무까지 수행했다면 그건 충분히 근로자로 인정받을 수 있어. 그리고 헬스트레이너들 나처럼 속지 말고 퇴직금 받을 수 있는 근로자라면 꼭 챙겨가자고. 끝으로 피티 수업만 하고 시간 자유롭게 썼던 동료 트레이너들도 내 사례를 보고 자신이 근로자일 가능성이 있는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길 바래. 모든 프리랜서가 근로자로 인정받는 건 아니니까 자신이 센터에서 얼마나 통제를 받았는지 그리고 기타 업무를 수행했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게 중요해. 헬스트레이너 동지들, 내가 했던 고민들로 똑같이 힘들어하지 말고 궁금하면 언제든 감자 노무사님 찾아가서 상담받아봐.